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곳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 세개동 스물네 세대 분양 시작을 알려온 이 현장의 모델하우스를 촬영하러 나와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까지 만들어서 분양 시작을 했는데요. 어, 최근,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분양할 신축 빌라들이 가격대가 일반층은 기본 사억이 넘고요. 어, 일 층 테라스 타입은 오억이 넘습니다. 복층은 심지어 이제 다 육억이 넘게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아, 제가 최근에 신축 분양을 한다면서 촬영했던 그 현장들이 가격대가 다 그렇고 앞으로도 마찬가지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이 현장은 이천이십 년 후반에서 이천이십일 년 초반에 분양을 했던 그 분양가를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옵션은 다양하지 않지만 저는 차라리 이렇게 가격을 낮춰서 분양을 하는 현장이 지금 현 시점에서는 더 낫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아직은 높지 않은 가격대의 신축 빌라를 야당동에서 찾고 있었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여기가 지하주차장의 주출입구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옆에 차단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주차 차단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씩 일렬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이 있는 신축 빌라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한 열 개 정도의 신축 빌라가 만들어지면 그 중에 한 두 곳 정도가 이렇게 지하 주차장을 만드는데, 아, 요즘은 지하 주차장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아, 앞으로도 이렇게 지하 주차장까지 있는 신축 빌라들이 더 많이 생겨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하 주차장 참 좋은 것 같아요. 주차를 하고 이쪽에 현관문을 열고 들어올 수도 있고요. 공동현관문은 이쪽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지상, 이쪽이 지하라고 보시면 되겠죠. 엘리베이터는 현재 작동은 하지 않아서 예, 그냥 걸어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가 지하 일 층 레벨에 해당하고요. 자, 올라오면 오늘 촬영할 여기가 일 층에 해당합니다. 오늘 일 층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쪽 세대하고 이쪽 세대하고 구조가 다른데요. 일단 이쪽을 모델하우스로 사용을 하시겠다고 하니까 오늘은 여기, 그리고 기회가 되면 이쪽도 촬영을 하고요. 복층 뭐 이런 타입들도 다 촬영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모델하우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약 십칠 점 팔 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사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대 연간이 세로폭이 좀 많이 긴 편이고 가로폭도 여유가 있습니다. 가로폭이 여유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건 이쪽을 열어보면 여기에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 안쪽까지 이렇게 깊게 홈을 파서 행거를 설치해 놨습니다. 메인 신발장은 이쪽에 세 칸입니다. 세 칸이 쭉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 틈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은 밀어서 보관을 할 수도 있겠죠. 중문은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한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요 복도식 구간에 방 두 개, 그리고 메인 욕실, 다용도실이 있으니까 보고 거실 주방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인데요. 첫 번째 침실이 살짝 좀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쪽까지가 사천이 넘는 매우 긴 방인데 여기가 살짝 꺾여 있고 길이가 긴 대신 폭은 살짝 좀 작다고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뭐 성인이 침실로 쓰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굉장히 긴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집을 사전에 둘러보면서 아, 요번 사 차 버전에는 방마다 에어컨을 또 다 넣겠지 했는데 여기 침실 일 번하고 이 번에는 에어컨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분양가를 가만히 보니까 침실 일 번, 이 번에 설치를 하지 않은 이유가 좀 이해가 되기는 했습니다. 이제 요거는 뭐 제 판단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아, 침실 일 번, 이 번에는 에어컨이 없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침실 이 번입니다. 침실 이 번은 조금 더 반듯한 방입니다. 어, 그런데 침실 이 번도 안을 보면 살짝 좀 꺾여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수납장을 갖다 놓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고요. 컴퓨터 책상을 갖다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침실 일 번, 이 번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메인 욕실이 됩니다. 메인 욕실은 크기 자체는 좀 넉넉한 편인데요. 샤워 부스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양변기 세면대가 있고 이쪽에 선반, 그리고 위에 분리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자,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따라 들어가면 여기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보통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 경우가 동선은 더 사용하기가 편한데, 이렇게 주방하고 좀 떨어져 있어도 다용도실을 넓게 만들어 놓으면 어, 나는 굳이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없어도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용도실이 굉장히 많이 넉넉합니다. 살짝 좀 기역자로 꺾여 있긴 한데요. 이 공간 자체는 쓸모가 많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도식 구간에 다용도실, 방 두 개, 메인 욕실 이렇게 있었고, 조금 더 따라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거실, 주방이 됩니다. 거실과 주방은 좀 일체형인 듯한 그런 구조의 집인데요. 여기가 거실인데 거실은 폭은 한 사천삼백인데요. 소파 자리 라인 쪽이 사천팔백 정도 예, 됩니다. 그래서 꽤 큰 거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바닥은 헤링본 구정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소파 자리 라인 쪽에 보면 창이 이렇게 하나가 나 있죠. 환기창, 채광창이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 오늘 정식 오픈은 아니라서 모델하우스에 아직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은데 설치가 될 예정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창호는 현대 이중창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앞은 나무들만 보이고 있는데요. 이 거실 앞으로 해서 테라스가 생겨날 예정입니다. 아, 아직은 구획 자체가 정확하게 그려져 있진 않아서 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테라스는 굉장히 넓은데 아, 나중에 조금 정리가 되고 나서 다시 한번 촬영할 기회가 있을 때 그때 테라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테라스가 생기면 여기 난간대는 저 앞으로 밀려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향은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모델하우스 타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 살펴봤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제가 마치 일체형처럼 되어 있는 거실 주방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소파 자리 라인 끝으로 바로 주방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 추가 식탁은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추가 식탁을 설치한다 그러면 이렇게 거실 쪽을 좀 침범한다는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아, 그렇게 아니면 설치할 자리는 따로 없습니다. 그렇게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자리는 딱 한 대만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다용도실이 이렇게 붙어 있는 주방 스타일이었다면 김치 냉장고를 바로 안에다 넣으셔도 되는데, 다용도실은 제가 이쪽에서 보여드렸죠. 어, 여기에다가 김치 냉장고를 놔야 되기 때문에 동선은 살짝 이런 구조가 어, 기존에 익숙했던 구조보다는 좀 불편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쪽에 포인트 수납장도 있고요. 이, 이쪽에 광파 오븐 레인지는 기본 옵션 항목이라고 하고, 아래쪽에 행주 도마 살균기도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행주 도마 살균기는 조금 더, 예, 큰 걸 사용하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상하부장은 다 채워져 있고요. 주방의 색감이 파스텔 톤이라서 조금 안정감이 있는, 예, 그런 주방입니다. 아래쪽에 메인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가 있고 그 위로 레인지 후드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은 이쪽 위에 만들어져 있고요. 싱크볼이 거실 쪽을 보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깊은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 물이 밖으로 잘 튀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 건너가면 이쪽이 안방이 됩니다. 안방은 뭐 당연히 많이 널찍해졌겠죠. 침대를 갖다 놨는데 어쨌든 공간이 이렇게나 많이 남으니까 안방은 꽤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침대 헤드 위로도 창이 하나가 있고요. 정면 창도 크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거는 이 앞을 테라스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방에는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난간대는 거실하고 똑같이 테라스가 생기면서 저 바깥으로 밀려나게끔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바깥 테라스로 또 출입을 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서 잠깐 보여드렸지만 안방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테라스입니다. 그러면 엄청 많이 넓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자, 이쪽은 이렇게 그냥 수납장이고, 이 문을 열어보면 안에 드레스룸이 꽤 큽니다. 어, 깊이도 좀 되고 폭도 여유가 있는 그런 드레스룸 공간이고, 한쪽이 좀 남으니까요, 이쪽에도 수납장을 갖다 놓고 수납 공간을 더 늘리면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위에 잘 만들어져 있는 드레스룸 봤고요. 마지막은 옆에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여기서 보면 이 세로 길이가 좀 길어서 샤워를 충분히 할 수는 있는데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옆에 샤워기가 설치는 되어 있는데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여기가 넓어서 샤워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반 위에 수납장, 거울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욕실까지 해서 이번이 네 번째 신축 분양하는 이 신축 빌라의 모델하우스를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테라스 타입하고 이, 삼 층의 일반층 타입의 가격하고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어, 테라스 때문에 이렇게 넓은 마당을 쓸 수 있으니까 가격이 다르고 복층도 가격이 다른데요. 제가 최근에 팔월 어, 중순쯤에 분양을 시작한다면서 촬영했던 이 세 개의 현장들의 가격이 일반층이 다 사억이 넘고요. 어, 테라스 타입은 오억이 넘습니다. 예, 심지어 복층은 이제 육억이 넘게 분양을 하는데, 여기는 작년 말에서 올 초에 분양했던 분양가 그대로 적용해서 분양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촬영하기 전에 분양 면적표를 좀 <laughs> 봤는데 가슴을 좀 쓸어 내리면서 영상 촬영을 했거든요. 물론 좀 옵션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예, 그건 저도 인정을 하는데, 아, 옵션이 많고 가격이 올라가는 것보다 옵션은 좀 적어도 가격이 이렇게 좀 내려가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낫다. 아, 최근에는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안심하면서 촬영을 했던 현장인데요. 뭐 보시는 분들이 또 판단을 하시겠지만 직접 나와서 둘러보시면 충분히 괜찮은 현장이니까요. 신축빌라 아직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은 그런 현장을 찾고 있었다면 나와서 직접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